최신 기술이 집약된 CAT eight 기가랜선 이더넷 케이블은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 환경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플랫 디자인으로 책상 아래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팔 미터의 적당한 길이로 다양한 환경에 유연하게 대응합니다.
Artlist dot i o.
고급스러운 재질과 부드러운 선감, 견고한 마감으로 내구성과 사용감이 뛰어나며 뻣뻣하지 않아 설치가 간편합니다. 리뷰에서도 품질이 좋아지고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다는 평가가 많아 게임이나 고속 데이터 전송이 필요한 작업에 최적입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볍고 멋진 디자인으로 책상과 잘 어울리며 꼬임 방지 기능까지 갖춰 사용 만족도가 높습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랜케이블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